붙들려 있으면 우리 인생은 안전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손을 놓는다 하더라도 예배 자리에 내 심령과 내 영혼을 내어놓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꼭 붙들어 주실 줄 믿습니다. 자, 오늘 우리 계속해서 신명기를 살펴보는데 두 번째 십구 절에서 삼십삼 절까지의 내용은 광야 생활에 있어서 가장 큰 어떤 사건의 계기가 되어지는 겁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살펴봤는데 원래 하나님의 계획은요, 출애굽하고 난 이후에 그 시내산에서 언약을 맺고 그리고 곧바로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면 그 원래 계획은 열 하루길이라고 했습니다. 열 하루길. 그런데 열 하루길 만에 갈 수 있는 그 길을 지금 사십 년이라는 세월을 돌고 돌아서 지금 와 있습니다. 그러면 왜 그렇게 되어야만 했는가? 이들은 지금 실패의 그 과거를 회상하고 있습니다. 모세는 그러면 왜 지금 이 지난날에 실패했던 그 사건을 다시금 떠올릴까요? 다시금 출애굽 이 세대들인 그들에게 이렇게 말씀을 전할까요? 그것을, 그것을 통해서 교훈을 얻으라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모세 앞에서 이 말씀을 듣는 출애굽 이 세대들은요, 원래 하나님의 계획에 있었던 세대들입니까? 원래 없어요. 십일 일 만에 가나안 땅에 약속의 땅에 들어갔다라면요, 출애굽 이 세대는 있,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을 필요가 없는 겁니다. 출애굽 일 세대, 그 다음 바로 약속의 땅 들어가서 이들은 지금 가나안 땅 약속의 땅 일 세대들이 되어야 될 것인데 지금 출애굽 이 세대가 되어져서 지금 이 모세의 설교를 듣고 있습니다. 왜 우리가 실패했는가? 원래 너희는 가나안 땅의 일 세대가 되어야 되는데 출애굽 땅에, 아, 출애굽의 이 세대가 되어졌다. 왜 그래야만 했는가? 왜 사십 년의 이 광야 세월을 보내야만 했는가에 대한 그 교훈을 얻기를 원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들은 장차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야 되지요. 이 사건을 통해 교훈을 얻어서 다시는 두 번 다시 똑같은 실수, 똑같은 그 전철을 밟지 말고 하나님의 온전한 백성으로 실패하지 않는 그런 인생을 살아라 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들을 때요, 이 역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지금 한번 봐보십시오. 이 이스라엘 백성들 보면 틈만 나면 원망하고 불평하고 또 불신앙 가운데 하나님의 그 크신 권능과 능력을 직접 눈으로 보고 또 입으로 먹기도 하고 또 손으로 만지본, 만져본 그런 장본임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그 믿음을 지키지 못합니다. 우리는 이들의 모습을 보면서 야, 이스라엘 백성들 왜 그러지라고 하는데 사실은요, 이들의 모습이 누구 모습입니까? 저와 여러분의 모습입니다. 어쩌면 우리도 하나님 원래 계획은 바로 출애굽 이후에 가나안 땅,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는 게 하나님의 계획인데 우리도 이들처럼 이 실패함을 통해서 광야 땅에서 뺑뺑뺑뺑 돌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말씀을 통해 나의 내면의 이 모습이 정확하게 드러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교훈을 얻어서 다시는 실패하지 않고 그 약속의 땅에서 잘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럼 우리 내용을 한번 볼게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난 그 광야 땅은 어떤 땅인가 모세가 설명을 합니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호렙산을 떠나 너희가 보았던 그 크고 두려운 광야를 지나 아모리 족속의 산지로 가데스 바네아에 이른 때에. 이 크고 두려운 땅은 어디입니까? 그들이 지나왔던 광야입니다. 광야. 광야 얼마나 두렵습니까? 얼마나 척박합니까? 얼마나 험난합니까? 잠시도 쉴 곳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의 그늘이 되어주시지 않고 하나님이 그들의 피난처가 되어주시지 않았다면요, 광야에서는요 생존 자체가 불가능한 그런 험악하고 두려운 곳이 바로 광야입니다. 비록 하나님께서 지키고 보호하셨지만 그 광야가 어떤 곳인지 이들은 온 삶을 통해, 온 몸을 통해, 전생을 통해서 그 경험했던 그들입니다. 그들에게 모세가 말합니다. 너희가 봐왔던, 지나왔던 그 크고 두려운 그 광야, 그곳을 지금 지나왔다. 그러면서 우리 보니까 내가 너희에게 이십 절입니다. 이르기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주신 아모리 족속의 산지에 너희가 이르렀나니. 그 광야를 지나서 지금 이제 눈앞에 보이는 약속의 땅 앞에 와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이 원래 원하셨습니다. 바로 들어가는 거. 그리고 모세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바로 들어가는 것을 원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하나의 두 가지 과정을 거칩니다. 첫 번째는요, 이십이 절부터 보면은 바로 들어가지 않고 정탐꾼을 보내자고 합니다. 정탐꾼을 보내자고. 그 땅이 어떤지, 성읍은 어떤지, 그리고 거기 사는 그 사람들은 어떤지 정탐꾼을 보내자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계획에서 지금 인터럽트가 들어온 겁니다. 하나님은 그냥 가라고 하셨습니다. 가서 차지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땅이 어떤 땅인지 모세는 분명하게 말합니다. 이십 절에도 보면요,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주신 아모리 족속의 산지입니다. 지금 그들 눈앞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산지는 어떤 땅이라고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땅이라는 것입니다. 그냥 들어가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이십일 절에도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 앞에 두셨은즉, 지금 너희가 보고 있는 그 땅, 들어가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는 그 땅은 어쩌다가 광야를 헤매고 헤매다가 우연히 그냥 마주친 그 땅이 아니라 이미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예비하신 땅이다. 우리에게 주시기로 작정하시고 계획하신 땅이다. 이제 너희 발 앞에 있으니까, 눈앞에 있으니까 들어가라.
들어가라. 두려워하지도 말고 주저하지 말고 들어가라. 그런데 이들은 두려워했고 주저했습니다. 첫 번째 어떻게 나타나는가? 바로 못 들어갑니다. 정탐꾼 보내자. 각 지파별로 한 사람씩 정탐꾼 보내자. 그리고 정탐꾼을 보냈습니다. 보고 왔습니다. 그들이 보고합니다. 와, 진짜 하나님께서 주신 그 땅은 좋더라. 여기까지 괜찮습니다. 그런데 우리 이미 알고 있는 민수기 십삼 장과 십사 장의 내용입니다. 열 명의 정탐꾼은요, 그 땅에 대해서 악하게 보고를 합니다. 좋긴 좋은데 성읍은 너무나 견고하고 그리고 그 땅에 이미 다른 사람들이 차지하고 있더라. 거기에다가 아낙 자손도 있더라. 우리는 그 땅에 들어가면 다 죽는다. 하나님은 그냥 들어가라고 마-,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그들은 주저했습니다. 주저했고요. 정탐꾼을 보냈습니다. 그럼 정탐꾼을 보냈으면 보고 들어가면 될 것인데 보고 오니까 사태는 더, 더 악화되어졌습니다. 정탐꾼들의 그 두려운 마음이 온 회중들에게 그대로 전달되어졌지요. 그 두려움으로 그들 어떻게 했습니까? 그 땅에 들어가는 것을 싫어했습니다. 주저해, 처음에는 주저했다가 두 번째는 싫어했고요. 그리고 그 결과로 어떻게 나타납니까? 모세와 하나님을 원망하는 그런 모습으로 나타났죠. 하나님께서는 그에 대한 징계로 뒤로 돌아 사십 년 뺑뺑이 돌리셨습니다. 자, 그러면 왜 그들은 하나님 원래 계획인 들어가라고 했을 때 들어가지 못했을까요? 왜 못 들어갔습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죠. 두려워, 두려워하지 말라, 주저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신 것은 이미 그들의 내면에 두려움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딱 맞닥뜨린 순간 내면에 있는 두려움 하나님은 아셨습니다. 그리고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들어가라라고 하셨습니다. 근데 이들은 두려워했습니다. 두려워했고 주저했고 그리고 그들의 눈으로 그 땅의 모든 상황들을 보니까 도저히 들어갈 엄두가 안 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향해 원망합니다. 우리를 여기서 죽이려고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시었느냐. 모세를 향해서, 하나님을 향해서 원망해버립니다. 그러면 두려움 이면에는 뭐가 있을까요? 두려움 이면에는 왜 두려워할까요? 지금 하나님이 그들을 애굽에서 인도해 내시고 광야에서 그 큰 권능으로 그들을 인도하신 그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이 그들에게 그 땅으로 들어가라고 했습니다. 근데 두려워서 못 들어갑니다. 두려움의 이면에는 뭐가 있습니까? 믿음이 없는 겁니다. 하나님 못 믿는 겁니다. 만약에요, 그들이 진정 하나님을 믿었다라면요, 아무리 그, 그 전체가 아낙자손보다 더한 어떤 존재들, 그리고 그 전체가 막 견고한 성읍으로 도저히 스스로는 할 수 없다고 치더라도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있었다라면요, 그들은 아마 돌진에 들어갔을 것입니다.
그들의 내면에는 믿음이 없었습니다. 불신앙이 두려움으로 나타났고요. 두려움이 있는 사람 앞에서는요, 어떤 일도 일어나지 않는 겁니다. 그들이 할 수 있는 것이라고는 고작 모세를 향해서, 하나님을 향해서 원망하고 불평하는 것뿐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 우리 한번 봐보십시오. 우리는 진정 하나님을 믿는가? 그 객관적인 척도가 있습니다. 내 내면에 두려움이 크면 클수록 하나님을 믿는 믿음은 어떻습니까? 적습니다. 내 내면에 세상을 향한 두려움이 적으면 적을수록 무엇이 큽니까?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큽니다. 그러면 우리 내가 살아가는 모든 삶의 현장 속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볼 때에 두려워하지 않으려면은 내 속에 뭐가 있으면 됩니까? 믿음이 있으면 됩니다. 믿음. 여러분, 오늘 말씀을 들을 때에 저와 여러분 내면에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더 크게 자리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내 속에 세상을 보고 현실을 보고 내, 나를 바라볼 때에 두려울 수밖에 없습니다. 객관적으로 두려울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그 현실적인 두려움을 이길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여호와 하나님을 믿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좀 더 구체적으로 우리는 두려울 수밖에 없는 상황 속에서 살아갑니다. 삶이 만만하지가 않지요. 이천십구 년도 호락호락하지 않았지 않습니까? 애쓰고 수고해도 뭐 특별하게 나타나는 것도 없고 되는 것도 없고 늘 대적들을, 문제는 나보다 크고 내가 감당하지 못하는 것들입니다. 이천이십 년도 비슷할 겁니다. 그러면 그 이천이십 년을 나는 어떻게 헤쳐나갈 것인가? 방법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믿는 믿음밖에 없습니다. 그 믿음이 두려움을 이기고요. 그 믿음이 하나님을 향해서 순종과 헌신으로 나아갈 수가 있는 겁니다. 오늘 두 가지 방면으로 이 두려움을 어떻게 이길 것인가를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요, 지금까지 함께 하신 하나님, 내게 은혜 베푸신 하나님, 나를 인도하시면서 능력을 베푸신 그 하나님을 기억하는 겁니다. 우리 삼십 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삼십 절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너희보다 먼저 가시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애굽에서 너희를 위하여 너희 목전에서 모든 일을 행하신 것 같이 이제도 너희를 위하여 싸우실 것이며. 아멘. 모세가 두려워하고 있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위로하고 격려하면서 힘을 줍니다. 그 힘을 주는 첫 번째가 뭡니까? 애굽에서 너희를 하나님께서 인도해 내실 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셨는지를 한번 기억해 보라는 것입니다. 애굽의 열 가지 재앙을 내릴 때에 그 애굽 땅 안에 이스라엘 백성들도 여전히 살고 있었습니다. 근데 그 큰 재앙이 내리는 그 하나, 그 열 가지 재앙 가운데에 하나님께서는요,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의 백성들을 꼭 지키고 온 애굽 땅에 그 재앙을 내리셨습니다. 그때 그들은 눈으로 봤습니다. 고센 땅만 구별해서 바로 옆에, 바로 옆에 눈, 눈앞에 보이는 자신들의 그 목전에서 애굽의 모든 사람들이 그 열 가지 재앙 가운데 고통당하며 죽어져가는 그 모습을 눈으로 봤습니다. 그런데 자신들은 하나님께서 지키십니다. 목전에서, 너희의 목전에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큰 일을 행하셨는지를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통해서 지금까지 인생 여정 가운데에 고비고비마다 나를 지키시고 인도하신 하나님, 그 위기의 순간에 나를 건져주시고 구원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 하나님을 기억할 때 내 속에 두려움이 뭐라고 밀려든다 하더라도 그 두려움을 막아내고 여러분을 지켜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 우리 삼십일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삼십일 절 시작. 광야에서도 너희가 당하였거니와 사람이 자기의 아들을 아는 것 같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걸어온 길에서 너희를 안으사 이곳까지 이르게 하셨느니라. 아멘. 광야에서 또 어떻게 하셨다고요? 애굽에서뿐만 아니라 광야에서 하늘에서 만나를 내, 내리시고 물이 없어서 그 절대절명의 위기의 순간에 반석을 쪼개서 그 육십만 명, 수백만 명이 한꺼번에 그 갈증을 해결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능력을 행하시고, 또 고기가 먹고 싶다고 했을 때에 그 메추라기를 어디서 불어오는지 모르지만 그 메추라기를 보내셔서 또 고기를 먹게 하시고, 우리 모든 위기의 순간순간마다 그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또 먹이시고 인도하신 여호와 하나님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역시나 광야를 살아갑니다. 오늘도 광야를 살아왔지요. 내일도 광야길을 걸어갈 겁니다. 하나님 지키시지 않으시고요, 하나님 공급하시지 않으시면 우리는 한순간도 버틸 수가 없고 견뎌낼 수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매 순간순간마다 아무리 광야가 어렵고 힘들고 고달프다 하더라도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셨고 또 앞으로도 영원토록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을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세 번째, 우리 삼십삼 절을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그는 너희보다 먼저 그 길을 가시며 장막 칠 곳을 찾으시고 밤에는 불로 낮에는 구름으로 너희가 갈 길을 지시하신 자이시니라. 아멘. 그 우리 하나님은 우리 인생길의 선발대십니다. 선발대. 삼일길을 먼저 앞서가시죠. 먼저 걸어가십니다. 그래서요, 내가 쉴 곳을 하나님께서 미리 예비하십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쉴 곳을 마련하시고 우리를 기다리십니다. 그리고 밤에는 불로, 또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하십니다. 가장 알맞은 방법으로, 가장 적절한 효과적인 방법으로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먼저 앞서가시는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시면요, 우리는 그때가 가장 안전합니다. 아무리 사망의 엄침한 골짜기를 지날지라도 내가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이라고 다윗도 고백했지요. 저와 여러분도 이 은혜 가운데 살아가고 있음을 분명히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먼저는요, 하나님께서 내게 어떤 은혜를 베푸시는가 그걸 계속 기억할 때에 위기의 순간마다 내 내면의 두려움이 막 생길래 할 때마다 우리는 어떻게 막아내야 된다고요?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내게 하신 일을 떠올리면서 그 두려움을 막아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오늘 모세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강조한 부분이 있습니다. 우리 이십 절을 한번 다시 읽어볼까요? 이십 절. 자, 시작. 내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주신 아모리 족속의 산지에 너희가 이르렀나니. 아멘. 지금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인도하셨는데 아모리 족속의 산지는 어떤 땅입니까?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주신 땅이라는 것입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아모리 족속의 산지에 들어가기를 두려워합니다. 근데 모세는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라고 합니다. 왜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까? 그 땅은 우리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땅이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차지하게 하시기 위한 우리에게 주신 땅이다. 모세는 정확하게 이해를 했습니다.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일이 어떤 일인지 모세는 정확하게 이해를 했고요. 하나님의 이것은 이미 약속으로 주어진 약속의 말씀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십일 절도 마찬가지입니다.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 앞에 두셨다. 이 땅은 이미 아브라함의 때부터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바로 그 땅이고 그 땅이 마침내 너희 앞에 있다. 너희의 땅이고 하나님께서 너희를 위해 준비하신 땅이다. 이 말씀의 의미를 정확하게 이해한다라면요, 이들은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는 두 번째 가장 근본적이고도 본질적인 것입니다. 모세는요, 이 말씀을 전할 때 지금 그들과 함께하고 있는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신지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은 신실하신 하나님이시고요. 그 하나님은 약속으로 약속의 말씀을 주셨은즉 반드시 이루시는 하나님이란 확신과 믿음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말씀 앞에 우리가 이 두려울 수밖에 없는 세상을 살아갈 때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하게 도전하면서 승리하며 나아갈 수 있는 근본적인 비결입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정확하게 아는 겁니다.
그 중에서도 말씀하신 말씀을 이루어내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속의 땅 가나안 땅을 차지하는 것은 누구에 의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자신들의 능력, 자신들의 그 뭐 전투력, 자신들의 어떤 계획 아니죠. 전적으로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되어졌고 하나님으로부터 완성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말씀하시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그리고 이 하나님이 또 약속하셨은즉 반드시 이루신다는 이 하나님에 대한 확신이 있었다라면요, 이들은 절대로 두려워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인생의 승패는 어디서 결정되어질까요? 우리 신앙생활의 승리는 어디서부터 결정되어질까요? 내가 하나님을 어떻게 이해하고 있느냐에 따라 다릅니다. 우리 각자 각자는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다릅니다. 성경의 지식에 따라 다르고요. 또 내가 경험한, 내 인생 가운데 경험한 하나님의 경험에 따라 다 다릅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하나님에 대한 올바른 이해와 지식이 있을 때 우리는 인생 가운데 불어닥치는 두려움을 이겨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확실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약속의 말씀을 붙들 때에 나의 무능력함, 나의 연약함, 우리 상황의 이 열악함을 얼마든지 이겨낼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지금 모세는 이것을 얘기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것을 놓쳐버렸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이스라엘 백, 이스라엘의 실수를 반복할 것인가? 아니면 이들의 실수를 교훈 삼아서 앞으로 이천이십 년 그리고 그 이후의 날들을 믿음으로 승리하면서 살아갈 것인가 아닌가에 대해서 오늘 이 시간 결단하고 우리 한번 믿음을 다지시기 바랍니다. 만약에 이들이요, 그냥 올라가라 했을 때 올라가서 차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주저하지 말라 라고 했을 때 아멘, 지금까지 인도하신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 영광의 하나님, 위대하신 하나님, 그리고 우리 조상 아브라함에게서부터 약속하신 그 약속의 신실한 말씀을 이루시기 위해서 우리를 애굽에서 구원해내시고 광야에서 여기까지 인도하셨지. 그러면 그 땅에 들어가는 것은 당연하다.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되어져서 하나님께서 완성하실 것이다. 아멘 하면서 그냥 들어가 버립니다. 그러면 뭐가 필요가 없는 겁니까? 이십이 절부터 해가지고 지금 이십팔 절까지의 이 뭐 정탐꾼 보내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그러다가 하나님 징계를 당해서 사십 년 광야 생활 뺑뺑뺑뺑 돌 필요가 없는 겁니다. 지금 모세 앞에서 이 신명기 설교를 듣는 출애굽 이 이 세대들은 이 세대가 아니라 가나안 일 세대가 되어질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내면에 혹시 두려움이 있습니까? 이천이십 년 살아갈 때에 야, 이 일은 어떡하지? 또 저것은 어떻게 하지?
우리가 내 내면에 두려움이 있으면 있을수록 우리는요, 필요 없는 이십이 절부터 이십팔 절의 과정을 겪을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결단해야 됩니다. 내 속에 있는 두려움, 내 안에 있는 그 어떤 근원적인 두려움을 내가 믿음으로 물리치리라, 믿음으로 이겨내리라. 이것은요, 치열한 영적 싸움입니다. 진정으로 영적 싸움입니다. 사단은 우리의 눈을 가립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정확하게 알지 못하게 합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계속 오해하게 만듭니다. 하나님을 잘 알지 못하게 만듭니다. 그것은요, 우리의 연약함도 있지만요, 사단의 끊임없는 공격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약속의 말씀을 내가 붙들고 믿지 못하게 하는 것, 계속 내 시선을 현실을 보게 만들고요, 상황을 바라보면서 두려워하게 만드는 것, 그건 누가 할까요? 배후에서 사단이 공격하는 겁니다. 그럼 내, 내가 지금 내 내면에 뭔가 두려움이 있다, 두려움에 사로잡혔다. 그러면 사단이 공격하고 있고 사단의 공격이 유효하게 작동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뭔가에 대해 두려움이 있으십니까? 두려움을 몰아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하나님에 대한 지식과 내게 주시는 이 약속의 말씀 붙드시고요, 그 두려움을 이겨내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님도요, 늘 제자들에게 또 사람들에게 찾아오실 때 두려워하지 말라 했습니다. 물길을 걸어오실 때 그 모습을 보고 제자들이 유령이다 라고 두려워했습니다. 그때 예수님 뭐라고 했습니까? 안심하라, 나는 두려워하지 말라. 그 회당장 야이로가 그 사랑하는 딸이 죽음을 목전에 두고 또 예수님 앞에 갔을 때 종이 와서 그 딸이 죽었다라는 소식을 들고 완전히 마음이 무너져서 주저앉았을 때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두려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믿기만 하라. 지금 풍랑 때문에, 거센 인생의 풍랑 때문에 마음이 두려우십니까? 주님 말씀하십니다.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희와 함께하고 있다. 내가 그 물결 위를 걸어서 너희를 구원하기 위해서 가고 있다. 지금 왔다. 두려워하지 말라. 어찌하지 못하는 죽음 앞에서 완전히 무너져 버렸습니까? 쪽박 다 깨어졌습니까? 물 다 엎질러졌습니까? 그래도 주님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다 끝장난 것 같아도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왜 그렇게 말씀하십니까? 모든 것들을 역전시킬 수 있는 능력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천이십 년 오늘 이 말씀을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왜 이들이 쓸데없는 사십 년의 실패의 세월을 보내야만 했는가? 바로 들어가면 되는데 왜 바로 들어가지 못하고 그 헛고생을 하게 되어졌는가? 왜 뺑뺑이 돌아서 다시 원위치로 와 있는가?
그들은 두려워했기 때문에, 주저했기 때문입니다. 그럼 그 두려움의 이면에는 뭡니까? 하나님의 어떠하심에 대한 지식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미 약속하신 약속의 말씀에 대한 믿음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이것을 뒤집어 버리면요, 우린 두려움을 이겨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함께 하신 여러분의 하나님을 더 꼭 붙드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시간 시간마다 선포되어지는 이 말씀은요, 그냥 선포되어지는 말씀이 아닙니다. 내게 주시는 오늘의 약속의 말씀인 것입니다. 올라가서 차지하라. 제게 주시는 말씀이고 여러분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여러분의 마음의 소원, 여러분들이 기도하고 간구하고 있는 그 영역, 또 이천이십 년 걸어가야 될 미지의 땅이지 않습니까? 내일 무슨 일이 일어날지, 이천이십 년 한 해 가운데 어떤 다사다난한 일들이 내게 불어닥칠지 우리는 모릅니다. 그 모든 순간순간마다 두려워하지 말고 올라가서 차지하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에 대한 정확한 지식과 이해, 그리고 내게 시간 시간마다 선포되어지는 말씀이 그냥 목회자가, 목사가 그 한 예배 시간에 전하는 그런 말씀이 아니라 그때에 주시는, 내게 주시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으로 받으셨어요. 그 말씀으로 이천이십 년 승리하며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